B코스를 먹어볼 생각입니다. 성인 이만 팔천오백 원으로 엄청 많이 얹었습니다. 살아있죠? 보세요 이거. 아, 진짜 미안하다. 미안하다. 어우, 벌써 자글자글자글 이거 하고 있습니다. 그럼 막 조개로 죽어봅시다. 이야, 국이 다 익었어. 이야, 노릇노릇.
예.
가리비, 가리비.
가리비, 가리비, 아이고야. 가리비가 내려와.
음. 자, 딱 이렇게 세워서 내장이 딸려. 이게 이빨이 끼고 먹어도 됩니다.
전복.
악! 이천으로 출발해. 넌 뭐 돼?
자, 또 맛있게 한번 먹어봐야죠. 야, 이 조합은 또 처음입니다.
그죠?
잘 먹겠습니다. 와, 파향이 관자에게 보험한 거 딱 쳤어.
자, 양념된 가리비. 너무 맛있는데. 양념을 사장님께서 직접 개발을 하신 것 같아.
아, 진짜?
네. 입에서 없어져.
이어가게.
사장님, 양념을 직접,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? 와.
비법 뭐 있어요?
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. 모가지를 콕 쑤셔. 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덜덜 찍어서. 아. 와, 고습다.
드디어 치즈가 다 녹았습니다.
자, 치즈.
이거야. 아, 치즈향이 싹 올라오는 게 기가 막히다.
따라라라라라. 내가 먹어도 되겠나?
시간제 없다.
시간 제한 없고. 어, 우와. 음. 리필 조개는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고요. 자, 여기는 홍가리비 무제한입니다. 그리고 피조개 무제한이죠. 백합도 무제한입니다. 여기 있는 거는 다 마음껏 떠 드셔도 됩니다. 오, 이게 뭐고? 뭐 이게 뭐고, 야야.
아이고야.
아, 이것도 주시는 거예요? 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?
야,
이게 다 먹어도 되는 거예요. 이게 모자라면 제가 가서 또 떠먹으면 되는 거예요.
기가 막힙니다. 키조개 갑니다.
아,
키조개.
아, 이거 먹으면 키가 조금 더 클라나? 키조개.
키가 크다.
저렇게 떠서. 우와.
야.
야.
아, 바다를 마신다.
오, 홍가리비.
홍가리비 통통하네, 통통하네.
아이고야. 어서오이소. 진짜 달다. 아직 끝난 게 아니죠. 조개탕 다 먹고 나면은 이 국물에 칼국수를 듬뿍 넣어서 먹...
아직 한 발 남았다. 아.
들어가자. 아, 키조개 접시 이쁘네. 농하다 오징어. 아... 저희는 조개구이 먹으러 인천으로 가지 않고 경기도 이천으로 왔습니다. 이천.
둘째 주, 넷째 주 월요일만 쉬신다고 합니다. 오전 열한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영업하시고요. 이천 염전 조개구이는 미리 만들어 두지 않습니다. 주문과 동시에 조리가 시작되기 때문에 살아있습니다. 다. 다 살아있어요. 라면사리 무료! A코스와 B코스 차이는 가리비 세 접시가 나오냐 한 접시가 나오냐.
이 인 기준 가리비 한 접시는 아홉 마리입니다.
이게 이만 팔천오백 원이라고?